콩입니다. 반려견이 잘못한 행동을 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혹시 개는 개다, 사람이 반려견보다 중요하다라는 그럴듯한 이유로 반려견이 싫어하는 자극을 계속 주고 계신가요? 반려견 입장에서 반려견이 싫어하는 자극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살펴보면 큰 소리로 안 돼! 하지마! 하고 소리치는 것, 그리고 소리를 내는 것, 목줄을 당기는 행위, 그리고 엉덩이나 코, 신체 일부를 때리는 행위, 아니면 무력으로 아이를 제압하는 행위, 그리고 거절하는 행동을 거절하고 짖을 때마다 전기 충격을 주는 기계를 사용하고 페트병에 동전을 넣고 바닥에다 치고 코앞에서 풍선을 터뜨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혐오 자극을 사용하여 반려견의 행동을 고치려 한다면 그 순간에는 멈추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아도 다시 재발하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반려견들의 자신감을 빼들며 동시에 무기력한 아이로 만들 수 있고 보호자의 신뢰는 산산조각이 날 것입니다. 저는 이런 교육 방법이 반려견의 행복을 뺏어 나의 행복으로 만드는 일처럼 느껴집니다. 반려견은 내가 원하는 대로 완벽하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나와 반려견 모두가 좋아할 수 있는 목표를 향해 즐겁게 나아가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이제부터 혐오 자극은 지양하시기 바랍니다.